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축복의 날이 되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호세아서 10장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호세아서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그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가 어떠했는가, 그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아주 번영을 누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군사 외교적으로는 강성한 시기였습니다. 모든 것이 평안하고 별로 어려움이 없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평안할 때 참 조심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집중하기보다는 우리의 생각과 관심이 하나님을 떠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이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안정되면 그만큼 해이해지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기 쉬워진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요, 우리의 마음이 점점 하나님을 향하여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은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묵은 땅은 어떤 땅입니까? 단단해진 땅입니다. 씨를 뿌릴 수가 없습니다. 땅을 갈아엎지 않고서는 그 땅에 생명이 자랄 수 없는 그런 척박한 땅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풍요롭고 모든 것이 안정이 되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굳어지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그런 상태이지요.
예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렸는데 어떤 씨는 길가에 그리고 돌밭과 가시밭에 떨어졌고 그리고 어떤 씨는 좋은 밭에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길가와 돌밭과 가시밭에 떨어진 씨앗은 생명이 자랄 수 없는 척박한 땅입니다. 그러나 좋은 밭은 씨를 담을 수 있는 생명의 밭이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절대로 굳어져서는 안 됩니다. 굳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이지요. 맹인은 눈으로 글을 읽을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은 점자를 통해서 글을 읽습니다. 그래서 맹인들은 늘 손끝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왜? 손끝이 굳어지면 글을 읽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둘 만한 적절한 그릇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새 영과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돌같이 굳어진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굳어지면 안 됩니다. 살아있는 생명체는 부드럽습니다. 그러나 죽으면 즉시 굳어지기 시작하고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의 태도를 유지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늘 나의 마음이 주님 앞에 부드럽게 하여 주셔서 주시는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